안녕하세요. 김종성입니다. 오늘은 나도 삼 년 안에 서울에 집을 살 수 있을까? 라는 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난 시월 달에 블로그에 이런 글 하나를 올렸는데 이 올린 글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한번 그 내용을 보면은요. 안녕하세요, 좌포님. 저는 지금 서른여덟 세 미혼 여성입니다. 전세를 살고 있지만 이제 집을 사야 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돼서 이렇게 피를 들었습니다. 저는 삼 년 안에 서울에 집을 살 수 있을까요? 제가 뭐가 부족해서 이렇게 전세살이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엇이 문제인지, 어떤 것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서 부동산 공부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공인중개사 공부부터 해야 할까요? 뉴스를 보면 집을 사면 세금도 많이 내야 하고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 정원이 있는 그림 같은 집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꿈을 접어야 할까요? 간단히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현재 서른여덟 살의 직장 여성입니다. 하는 일은 아이티 산업에 종사하는 프로그래머입니다. 연봉은 사천이백만 원 정도 되고요. 현재 자산은 전세금 일억 이천만 원, 대출이 사천만 원 있습니다. 현금 보유는 천육백만 원, 그리고 재테크로는 주식과 조금의 저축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집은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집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위에 하나둘 결혼을 하고 그런 친구들 중에는 전셋집으로 출발한 친구들도 있고 부모님 덕에 집을 장만해서 출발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무리가 되었지만 과감하게 대출을 끼고 집을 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출발은 같은 선에서 출발했는데 달리는 방법은 다른 선택을 한 것이지요.
각자 자기 상황이 있었고 각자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또 각자 이유가 있었지만 부모님 덕에 집을 산 친구들이야 논외로 한다 하더라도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출발한 친구들은 일상이 힘들고 지친 모습이 연속이었지만 지금은 그 집값이 많이 올라서 전세로 출발한 친구들보다 저 멀리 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저와 출발은 같았지만 이제 저는 그 친구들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기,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출발한 친구들을 보면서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을까 후회도 하지만 지금도 선뜻 불안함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습니다. 핑계 같지만 소심한 저와 같은 사람들은 전셋집이 전세금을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그냥 사는 것에 만족하며 살고 있었지요. 사십을 눈앞에 둔 지금 회사 업무가 벅차옵니다. 일이 많아지고 직장의 젊은 사람들이 무섭게 차고 올라오고 승진에 관심도 없지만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나, 이렇게 살아야 하나라는 고민이 깊어갑니다. 오래전에 우연히 청약은 들었지만 그래서 특공을 몇 번 넣기도 했지만 점수가 낮아서 당첨될 확률은 줄어들고 과연 저는 삼 년 안에 서울에 제 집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글은 제가 각색을 한 편지글입니다. 요즘 서울 지역 부동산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제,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날이죠. 어제 한국감정원 조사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 값은 지난주에 비교해서 영 점 일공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시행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주째 오른 것이라면서 지난주 영 점 영구 퍼센트보다 상승폭도 커졌다고 합니다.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대책 규제가 연일 발표되고 있고 급기야 대통령까지 나서서 더 집값이 오르면 특단의 조치를 내놓겠다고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시행을, 시행을 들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값이 이십일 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것은 숫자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실감이 안 나죠? 아닌가요? 이렇게 뭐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다, 영 점 일공 퍼센트 상승했다, 이게 뭐 감이 오나요? 그래서 한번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노원구 중계동 은행사거리에 어, 주공 오 단, 중계주공 오 단지가 있습니다. 삼십일 평형을 보면 한 달 반 정도 이후에 호가가 오천이 올랐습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라이프 청구 신동아 아파트 삼십구 평형도 오천이 올랐습니다. 그것은 팔억, 팔억 사천, 팔억 육천에 매물이 나왔던 것이 지금 매물이 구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뭐 실거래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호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북구 길음동에 길음 뉴타운 이 단지의 경우에요. 이 단지의 경우 한 달 전만 해도 육억대 초반에 있었던 매물이 다 들어가고 지금은 모두 육억대 중반에서 칠억대까지 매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한 달 반, 두 달 전에 제가 우리 카페에서 진행하고 있는 실전반 수업 때 회원들에게 급등하는 단지를 찾는 방법을 알려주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때 여기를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움직인 회원들도 있었죠. 기름동인데 그 금방 얘기한 것처럼 기름주공 아니 저 뭐 기름 뉴타운 이 단지 말고 그 옆에 있는 동부 센트럴 센트럴빌 아파트 경우 우리 회원이 하나 매입을 했습니다. 삼십사 평형이 육억도 안 되는 금액에 매입을 했고 지금은 인테리어 한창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조만간 이제 그곳으로 이사를 가야 됩니다. 실거주로 옮기는 거죠. 이 단지에 있어서 스물네 평이 지금 매물로 육억에 나오고 있어요. 삼십사 평형을 육억도 안 주고 시월 달에 계약을 했는데 스물네 평이 지금 육억을, 육억, 육억의 매물이 나와 있고 우리 회원이 산 삼십사 평형은 육억 구천에서 칠억을, 칠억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달도 안 된 상태에서 호가로는 일억이 올라버렸습니다.
위에서 사연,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분의 고민, 걱정이 우리들의 고민, 걱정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달려온 평탄한 길에서 이제는 도랑을 건너뛰어야 하는 장애물 앞에 용기를 내지 못하고 방법을 모르고 그러다 보니 겁이 나는 것이 아닐까요? 이러다 넘어지면 어떻게 할게? 어떻게 할까? 더군다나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억제 정책에도 불구하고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서울 집아, 서울 아파트 값 앞에서 푸념만 하고 앉아 있어야 할까요? 다시 한번 봅시다. 성동구 응봉동에 있는 대림 한강타운의 경우에도요, 스물네 평이 지금 팔억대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 달 사이에 매물 호가가 오천이 올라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물론 시, 실거래 가격은 당장 확인할 수 없지만 그래서 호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남 사구 또는 마용성 이야기만 하지만 사실은 그 지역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지, 그뿐만 아니라 서울의 많은 지역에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분양가 상한제가 전격 발표되고 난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재건축 단지들은 내년 사월까지 상한제 유예기간이 적용되다 보니까 이 기간에 어떻게든 사업 속도를 내려고 합니다. 또 이제 막 재건축 초입에 접어든 단지들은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어서 이런 것은 당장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서울에서 삼 년 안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아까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계속, 계속 특공 청약을 넣는 방법. 두 번째로는 부동산 공, 중개사 공부를 해서 전문 지식을 넓히는 방법. 세 번째로는 경매나 공매로 부동산의 흐름을 파악한 다음에 매매로 집을 사는 방법. 이런 방법이 있겠죠? 어떤 방법이 좋겠습니까? 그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에서 진짜로 서울에 집을 사도 되나요? 라는 확신을 저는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가 집을 사지 말아야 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인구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인구가. 그래서 집을 사지 말아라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안 좋아진대. 내년에는 경기가 더 안 좋아진답니다. 그러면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세 번째, 우리도 일본을 따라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집을 사지 않아야 하는 이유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도 집을 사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왜 집을 사야 하는지, 두 번째로 그냥 집은 거주하는 집이어야 하는지, 세 번째, 실거주를 통해서 재테크를 하고 싶은지, 이 질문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몇 가지 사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월에 계약한 집이 아직 이사도 하지 않았는데 일억 가까이 올랐으면 이 현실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 집을 산 사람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걱정, 고민이 있지 않았을까요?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삼 년 안에 나도 서울에 집을 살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다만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인터넷만 믿지 마세요. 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에 확인하고도 거기서 결정하지 마세요. 왜? 여러분들이 현장에 나가는 순간 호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주위에 좀 더 내가 부동산을 사는데 또는 내가 내 부동산을 파는데 사기치지 않고 도와줄 수 있는 인연을 만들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